나의 세계에선 비밀이란 존재할 수 없어. 쉬운 임무이길 바라고 있으니까 더 어렵게 만들지 마. 넌 시스템상의 결함일 뿐이야.
눈은 흔들리지 않고 손은 떨리지 않고.
라인하르트.
땡거 돼 있네.
가까이 붙어만 있으면 책임져주지.
라인 아나?
안녕.
네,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대신 안 오셨는데?
라인 아나.
고마워.
다음에 봐.
혹시 나시.
여기 저기야.
라이프 이버? 아나?
상태가 안 좋아 보이는데.
겐지. 오.
오, 야, 이걸 맞춰?
이거?
라인 자요.
때가 됐네.
뒤에 겐지 와요.
다시 등장.
땡. 이거 씨.
치유 좀 해줘. 시스템 해킹 완료.
겐지 해킹.
해킹 완료.
땡겼다. 와, 겐지.
겐지.
여기까지다.
겐지 오른쪽.
아직은 포기할 생각 없어.
엥? 웬 자탄?
자보비. 땡거 돼 있네.
아, 겐지 컷?
나이스.
난 임자가 될 수 있지 않으려나? 여기서 할 일은 다 했어.
시스템 해킹 완료. 때가 됐네. 다시 등장.
나이스.
원했어?
응?
뭐? 에?
적 발견.
자리한테 줄라 했는데 가져갔어.
나 좀 치유해줘.
<laughs>
엥?
에?
아무것도 못했는데.
안녕.
에, 자리야 주려고 탁 했는데 갑자기 <laughs> 앞으로 탕 하고 나타났어요. <laughs>
아.
가지롱.
상태가 안 좋아 보이는데?
오.
Apagando las luces.
오, 와, 땡겼어. 나이스.
나 혼자 남은 것 같은데? 아니네, 있네.
다음에 봐.
와봐, 라인.
깨운다.
재워. <laughs> 라인 자요.
Te sientes mal?
아, 더 빨받은데 라인.
넌 이제 내 거야.
나이스.
주의하라.
여기까지다.
거기까지야.
바이러스.
해킹 완료.
와, 이거 소름.
와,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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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겐지, 뒤져, 뒤져. 겐지, 겐지, 겐지.
어. 아, 개핀데.
Tengo que irme.
겐지 안 죽은 것 같은데?
누가 나 불렀어?
재워지롱. 아, 깨워버렸네.
해킹 완료.
와.
오, 나이스.
나이스. 개쉽고?
시스템 해킹 완료.
한국 서버 아닌가 얘?
라봉이, 라봉이.
아, 포켓 어디가?
다음에 봐.
죽어줘 나한테.
자보기.
EMP.
Sistema comprometido. ¿Te sientes?
어. 우와.
아.
자리야 빼.
깨온다. Apagando las luces.
나이스.
아,
어.
아, 재웠어야 되는데.
Oh my god.
어.
와우.
야란.
이런. <laughs>
이런.
인심을 좀 가져줘야겠네.
알아, 다시. 해볼 만한 것 같기도 하고.
겐지?
여기 저기야.
용검 하려고 하나? 여기 숨어있네, 겐지.
조심해.
위로 올라가게.
자보기.
오우. 용검?
이 아마추어는 누가 데려온 거야?
어우, 겐지. 죽었다.
까비, 까비.
더 뜨거운 걸 원했어? 넌 이제 내 거야.
<laughs> 나이스. 나이스.
다음에 봐.
나이스.
깨온다. 저쪽이야. 주의하라고.
용감 안 나네.
적 발견.
아직 안 쓴 것 같은데? 네, 안 썼다.
이제 쓸 것 같은데.
저기 있어. 내가 됐네.
어, 뭐야? 아, 카운터 치려고 그랬는데 안 죽었네.
누가 나 불렀어?
라인 재웠어요.
오케이.
아, 별로 재밌는 파티도 아니었어. Soy intocable. 해킹 완료. 살 것 같아.
아.
해킹 완료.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어, 디디디.
해킹 완료. 땡거 됐네.
어,
아이고.
라위 컷.
뜨거운 걸 원했어?
아, 재우고 싶었는데.
비빌게요. 됐네. 아이, 까비.
네, 뚫렸어요.
아, 넌 이제 내 거야.
뻥 주고 다른 거 바꿔요.
누가 나 불렀어?
망했다. 아이, 씨.
어, 왜 또 나야?
아, 왜 저 앞에서
<laughs>
해킹 완료.
가져갔어요?
다시 등장.
뭐, 저, 떠요.
오, 빼빼빼.
Apagando las luces.
라인 재웠어요.
난 무적이야.
오? 겐지?
안돼. 네, 타이어로 4인공 받고.
아니.
아직은 포기할 생각 없어. 누가 나 해킹 완료.
저 붙여놓고 있긴 했는데. 파라 뒤에.
나이스.
서인도 가블레.
아나 뒤로 빠졌어요.
치유 좀 해줘.
라인 혼자, 라인 혼자.
내가 됐네.
나이스. 킹능성, 킹능성 있어.
우와!
위너블.
아,
이발.
다시 등장. 해킹 완료.
파라 공이 올 텐데.
오, 아오. 파라 궁이 있어요, 지금.
라인도 공 있을 텐데.
별로 재밌는 파티도 아니었어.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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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겐지, 겐지, 겐지.
겐지 보는 중? 빠졌어.
이런 걸 원했어?
라인 할게.
나이스, 라인 컷.
나이스.
적 발견.
나이스.
소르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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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오잉?